이 말씀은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One, two.
아멘.
이번 세미나를 통해서요, 신명기 6장 말씀이 너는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계명을 지키고 또 부지런히 가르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이 너무나 평소에 듣던 말인데도 세미나를 통해서 그 말이 너무나 와닿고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지 못했구나, 내가 부모로서 또 아이들 가르치는 교사로서 하지 못했구나 하는 마음과 앞으로 열심히 해야 되겠다, 하나님께 은혜를 구해야 되겠다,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정말 좋았습니다. 세미나 계속하고 싶어요. 감사합니다, 전도사님.
이번에 부모 교사 세미나를 들으면서 처음에 레크레이션도 하면서 서로 칭찬도 해주고 그렇게 하면서 더 세워주고 사랑의 말이 흐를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고, 말씀을 들으면서 하나님을 우리가 더 사랑하고 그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그리고 그것을 부지런히 부지런히 가르치는 것을 또 배우면서 우리 모두가 정말 하나님의 사랑을 알아서 또 그 안사랑을 우리가 전하는 먼저 가정이 되고 그리고 또 교회가 되고 더 나아가서 그런 하나님 나라를 꿈꾸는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너무 좋았어요.
이번 세미나에 저는 부모도 <laughs> 교사도 아니지만 참여함으로써 교사분들과 부모님들의 소통으로 인해서 좀 더 배우는 시간이 되었고, 말씀을 통해서 저희가 아이들에게 믿음의 전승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번 세미나를 통해서 정말 한국 교회와 또 우리 교회가, 우리 주일학교가 생존할 수 있는 것은 가정 예배가 정말 자녀 교육이 바르게 세워져야 되고 회복되어야지만이 이것을 우리가 이룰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것이 정말 우리 모든 성도들과 교사 선생님들과 또 모든 직분자들이 한 마음 안에서 한 성령 안에서 정말 기쁨으로 이것을 감당하였을 때에 우리 교회가 정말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이것을 끝까지 사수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지난주 교사 부모 세미나를 통해서 느꼈던 그런 부분들은 제가 부모로서 자녀에게 말씀을 제대로 이렇게 가르쳐 줌으로 통해서 신앙 계승을 제대로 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생각들이 들었었습니다.
네, 가정예배를 통해서 더 사랑하고 섬기며 성장하는 가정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나도 너를 사랑하며 섬기리.
사랑의 주님이 날 사랑하시네. 내 모습 이대로 받으셨네. 사랑의 주님이.